안녕하십니까. 한시감상 시간입니다. 한시는 한문으로 된 시이기 때문에 좀 어렵지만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은 단순한 작품 감상이 아니라 한시 중에서도 그 명시를 뽑아 가지고 작품 한 구절 한 구절의 뜻과 표현, 기교, 또 어, 그 시인의 사상과 정서뿐만 아니라 가능하면은 작품 속에 그 시인이 활동했던 시기의 시대상이 어떻게 작품에 반영되고 있는지, 또 어떠한 사조의 영향을 받았는지까지도 고찰해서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자, 한시를 잘 모르시는 초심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한자풀이를 먼저 하고 전체 시 감상을 하도록 진행해 보고자 하오니 많은 구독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성당시대 두보시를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고라는 시입니다. 오를 등자 높을 고자, 높은 곳에 올라서. 자, 풍급천곤 원소에라. 풍, 바람풍, 급할 그 급한 바람이니까 세찬 바람이란 얘기죠. 천고, 하늘은 높고, 원소에라. 원은 원숭이 원자죠. 소는 여기는 원래는 휘파람 불소지만은 울부짖을 소로도 예, 씁니다. 그래서 원숭이가 울부짖는 소리가 예, 슬프고, 저청사백 조피해요. 자, 저청 물가 저자 맑을 청자, 맑은 물가란 뜻이에요. 사백 모래사자 흰백 하얀 모래. 그러니까 물, 맑은 물가 하얀 모래톱에 조비자 새가 날비자, 에, 그 다음에 회자는 이 돌 회자 돌아온다는 얘기예요. 새들이 날아와서 돌아오네. 무변목낙 소소하요. 끝 가변자죠. 가가 없다는 것은 끝없는 낙목, 떨어질 낙자, 나무 목자는 이건 숲속이란 뜻입니다. 예, 끝이 없는 그 숲이 쭉 있는가 봐요. 그 숲속에서 숲은 소소 쓸쓸할 소자, 쓸쓸할 소자가 두 개가 있으니까 첩자니까 쓸쓸한 모양이에요. 아주 쓸쓸한 모양으로 하는 낙엽이 떨어질 하자, 예, 아래 하자니까 떨어지고, 끝없는 숲에는 낙엽이 쓸쓸히 떨어지고, 부진장강, 이게 <clears throat> 곤자인데 이 곤자가 흐를 곤자인데 세차게 흐를 곤자예요. 물살이 물살이 아주 세차게 흐를 곤, 곤, 곤이 두 개가 있으니까 첩자니까 아주 물이 세차게 흐르는 모양이죠. 도도히 흐른다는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끝 다함 없는, 다할 진짜 다함이 없는 장강은 양자강을 장강이라고 하죠. 양자강은 다함이 없죠. 끝까지 아주 계속 긴 그 강은 도도히 흘러내려오고 올레자 만리 비추 상작객이라. 만리 비추, 만리랑 타양을 이야기합니다. 만리 타양에서 비추 슬플 비자 가을 추자 가을이라는 얘기. 지금 가을의 모습들입니다. 가을을 슬퍼하며 서러워하며 타양에서 가을이 닥치면 더 서러워지는 거죠. 이런 경치를 쓸쓸히 지는 낙엽을 볼 때마다 상 항상 상자 항상 작객 뭐뭐 노릇하다. 손님 객자 송객이 손님 노릇하다. 그러니까 언제나 나그네로 떠도는 자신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만리타양에서 가을을 서러워하며 언제나 나그네로 떠도는 나는 백년다병 독등대요. 백년이라는 것은 꼭 백년을 얘기한 게 아니라 평생이란 뜻이에요. 평생 다병, 병이 많다는 게 원래 그 폐병을 앓고 있었죠. 당뇨도 앓고 독등대라 홀로 병이 많은 병을 얻으면서 홀로 어디에 오르래? 누대에 오른다. 오를 등자 누대 대자. 자, 갓난 고환 번상비니라. 갓난 어려울 간자가 어려울 난자 어렵단 말이에요. 뭐에? 가난에 시달려서 괴로울 곳을 가난에 시달려서 괴롭고 한스러워 한탄할 한자. 번, 그런데 번창해요. 뭐가 번창하냐 뒤에 봅시다. 서리상자 에, 귀밑벌이 빈자 아닙니까? 서리 그러니까 백발이란 얘기예요. 백발이 번창하고 그러니까 가난에 시달린 것도 한스러운데 백발마저 이렇게 번창하니까 더 한스럽죠. 요도신정 탁주배라. 요도 몸이 쇠약한 것을 요도라고 합니다. 이건 넘어질 도자지요. 예, 쓰러질 도자인데 요는 고칠 요자입니다. 병들어서 고칠 요자. 자, 병들어 넘어진 것을 고치는 것을 요도. 이것은 다시 말해서 노쇠한 모양, 모양이에요. 그 병들어가지고 신정, 예, 새로 신자 멈출 정자. 요즘에는 멈춘다는 얘기예요. 요즘 새로 신자라는 것은 요즘에 탁주배라. 탁주는 막걸리 잔을 얘기합니다. 막걸리 잔, 배. 자, 요즘에는 노쇠하니까 탁주마저 멈춘다는 얘기는 못 들게 되었다. 예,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시는 대략 그 대력 이 년이라고 했으니까 칠백육십칠 년을 얘기합니다. 가을을 기주에 있을 때 지은 것이라고 그랬어요. 이 가을날 타향에서 병든 몸을 이끌고 홀로 누대에 올라가서 본 그 경치, 그리고 그 감회를 읊고 있는데 두보 만년의 결, 아주 걸작으로 꼽히는 이 시입니다. 이 시는 시인의 그 침울한 시풍을 잘 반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구가 아주 정확합니다. 대가 잘 돼 있죠. 그리고 음절면에서는 이 시는 그 쌍성, 처분을 많이 사용했지요. 뭐 소소라든가 곤곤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사용했는데도 좋다 그 흔적이 없고 억지로 한 흔적이 없어요. 전체적으로 음률이 아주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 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 쓸쓸한 두보의 시 한번 낭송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등고라 높은 곳에 올라서 풍급천고 원소예요. 바람은 세차고 하늘은 높은데 원숭이 울음, 울음소리 슬프고 저청사백 조비회라. 맑은 물가 새하얀 모래톱에 새들이 날아서 돌아오네. 무변낙목 소소하여 무변 끝없는 숲에는 낙엽이 쓸쓸히 떨어지고 부진장강 곤곤내라. 다함없는 장강은 도도히 흐르노라, 흐른다. 만리 비추 상자객이요 만리 타향에서 가을을 서로하며 언제나 나그네로 떠도는 나는 백년 다병 독등되라. 평생 많은 병을 얻은 채로 홀로 누대에 오르고 있네. 갓난 고한 번상빈이요 가난에 시달려서 백발이 많아진 것도 한스러운데 요도신정 탁주배라. 몸이 쇠약하여 요새는 탁주마저 못 들게 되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